네, 일요일 아침 우리 꼬물이들 풍경입니다. 우리 아이들 오늘 새벽에 꽃밭에 나가서 재밌게 뛰어놀고 지금은 시원한 선풍기 바람 아래에서 쉬고 있습니다. 우리 애기들. 자, 우리 슈가, 네, 우리 슈가 편히 쉬고 있고, 다음에 우리 개그맨 에코 편히 쉬고 있습니다. 다음에 우리 덕순이, <laughs> 덕순이 편히 쉬고 있고, 다음에 우리 찰스, 찰스 <laughs> 침대가 작아서 우리 찰스, 예, 지금 다리도 삐져나오고 꼬리도 삐져나왔어요. 우리 찰스. <laughs> 다음에 우리 구찌 꼬리 살짝살짝 흔들고 있어요. 구찌 심심해? 심심하다고 그러네요. 다음에 우리 루시, 루시야, 우리 루시 내일 병원 갑니다. 내일 병원 가서 실밥 뽑고 또 수술해야 되는지 내일 진단 받아야 돼요. 결과가 잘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구찌도 이쁨 받고 싶어서 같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애기들 사이좋고 편안하게 잘 있어요. 다음에 우리 맥스, 우리 맥스, 아이고 우리 맥스도 편안하게 쉬고 있네요. 다음에 우리 샤넬, 우리 샤넬 더위를 많이 타요. 샤넬도 편안히 있어요. 우리 아가들 편안하게 쉬고 있어요. 찰스, 요즘은 또 찰스가 배 자랑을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 애기들은 좀 겸손이 힘든 것 같아요. 조금만 자랑할 게 있으면 이렇게 자랑합니다. 우리 찰스. 아이고 우리 찰스 배 이쁘다. <laughs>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